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아린입니다. 시바이누 마케팅 책임자 루시가 시바이누의 강세 전망을 전했죠. 비트코인 반감기 전 신고점 기록 가능성을 주장하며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이니 매수를 독려하고 있어요. 루시는 실제로 본인이 직접 시바이누를 추가 매수하기도 했고요. 시바이누가 현재는 밈코인 섹터에서 이 위지만 도지코인을 이기는 날이 올 것이라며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건 저도 공감을 하는 게 사실 도지코인이 지금은 밈코인에서 일 위 자리에 있지만요. 도지코인은 이미 이십일 년도에 너무 큰 상승을 했고 그만큼 그 위에 물려있는 매물대가 많이 형성이 돼 있죠. 세력의 입장에서 봤을 때 굳이 여기를 살려줄 이유는 없거든요. 시바이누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많이 하긴 했지만 매물대가 도지코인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고요. 마케팅팀에서도 아무런 이슈가 없는 도지에 비해 시바이누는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계속하니 관심은 시바이누 쪽으로 옮겨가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대장 비트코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구천만 원까지 하락했던 비트코인이 다시 일억 선을 회복하는 듯 보이더니 오늘 다시 하락을 주며 갈피를 못 잡고 있는데, 아, 그리고 제가 어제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비트코인 시장이 이대로 끝일까요? 이대로 계속 하락할 것 같나요, 아린님? 아니죠. 이대로 하락하고 끝날 것 같았으면 세력들은 여기까지 올릴 이유도 없었고요. 올리지도 않았을 겁니다. 오늘은요, 대장인 비트코인의 앞으로 방향성과 함께 시바이누의 방향성에 대해 그 근거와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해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월가의 제이피모건 분석가가 내놓은 비트코인 사월 반감기 이후 전망에 대해 미국 코인 커뮤니티에서 갑론을박이 화제죠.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사월 반감기 이후 사만 이천 달러 한화로 오천육백만 원, 그러니까 지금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 것으로 분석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은 과매수 상태로 현재 이티에프로 들어오는 자금 유입이 둔화되고 있다는 걸 근거로 비트코인 가격의 약세 지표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지금 당장의 하락은 아닐 것이고 반감기 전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평균적으로 투자 상품이라는 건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상승했다가 관심이 폭발할 때 이익 실현으로 떨어지고 다시 관심이 저갈 때 상승해주면서 투자자들을 유혹합니다. 이건 여러분 모두 경험해 봤을 거예요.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 둔화되고 있다는 건 관심이 저간다는 의미이고 다시 상승의 도화선이 그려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관심이 조금 저갈 때 지금 매수를 해둬야 사월달 반감기 날 상승이 나와줄 때 돈을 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시바이누와 동일합니다. 지금 모든 코인들이 대장인 비트의 영향을 받고 있으니 모든 추가 매수와 매도 타점은 비슷하다는 거죠. 허나 이건 조정장이고 하락장일 때의 이야기고요. 비트코인이 현재 가격을 유지해주며 횡보해준다면 시바이누 가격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죠. 업비트에서는 누적된 통계가 부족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예요. 수없는 하락과 상승, 결국에는 이런 포물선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반감기는 이제 한 달? 그 정도도 안 남았죠. 비트코인이 일억 이상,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이 알트코인들은 시작도 안 했다 이겁니다. 요새 이런 기사 엄청 많이 보이죠. 시바이누 엄청난 상승이 온다. 어쨌거나 좋은 쪽으로 전해지는 소식이 많을 텐데, 그런데 시장은 거꾸로 가고 있어요. 이거 보고 뉴스에 나왔으니까 이미 끝났다? 아니죠. 뉴스는 좋다 하고 우리가 매수하니까 심리적으로 압박을 주는 겁니다. 이제 이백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더 살 거야? 더 오를 것 같아? 이렇게요. 그러면서 차트는 올랐다 내렸다 하니까 고래들은 계속 흔들어대고 있죠. 이 시장의 공포심을 정말 잘 이용하고 있어요. 이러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거기에 이용당할 수밖에 없는 거고, 대신에 그 이용당하는 수많은 개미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멘탈 관리라는 거죠. 비트코인이 일억을 갈 거라고 하고 정말 약속한 듯이 일억은 가줬죠. 이만큼 시장에서의 심리적인 요인은 정말 중요합니다. 시바이누도 목표가들을 계속해서 제시해 주는 건 투자자들의 인식, 그러니까 심리적인 안정감을 줘서 아, 여기까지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심어주기 위해서고요. 마찬가지로 시바이누도 비트코인처럼 목표가는 분명 도달할 겁니다. 하지만 이 목표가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릴지 며칠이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시드를 시바이누에 몰빵할 게 아니라 불안하지 않을 만큼의 시드를 넣어두고 묻어두시고요. 나머지 시드로는 지금 이 얼마 남지 않은 불장에 단타나 스윙으로 벌 수 있을 때 수익을 만들어 내놔야 하는 거죠. 나중에 거래량 다 죽고 시장이 끝나면 매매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나 시장이 좋은데 당연히 앞으로 시바이누를 포함한 알트코인들도 강세를 이어갈 거예요. 과거 이십일 년도에도 그랬고 분명 이십사 년도 비슷할 겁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개당 최고가 일억을 경신했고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지금 알트코인들도 시장에서 엄청난 기대감을 받고 있는데요. 사실 이게 불장불장하니까 맨날 오는 것 같지만 반감기 때문에 찾아온 사 년에 한 시즌 정도 찾아오는 엄청난 기회예요. 이 기회를 우리는 최대한 살려서 수익을 내려면 바로 세력이 가지고 있는 종목, 즉 세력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었다지만 일억에서 이억을 가도 정말 박수칠 만한 엄청난 상승이지만요. 수익률은 퍼센트로 따지기 때문에 세력이 비트코인을 올린다고 해도 지금 가격에서 매수하자니 수익률에 대한 메리트가 떨어지죠.
그런 반대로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은 알트코인들은 세력들이 그 시세를 끌어올리기가 쉽기 때문에 관심이 어느 정도만 몰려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는 기본으로 상승폭을 주겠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죠. 나는 그런 걸 찾을 능력도 없고 시드도 없다. 어, 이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건데요. 딱 일 분만 집중하시면 정말 이렇게 간단하다고 싶을 정도로 이해하기 쉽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scam 코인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러니까 scam 코인이 뭐냐면 말 그대로 사기 코인이에요. 요즘 진짜 많은 유명한 연예인들, 유튜버, 운동선수들까지도 난리죠. 아니, 방법 알려준다더니 갑자기 무슨 scam 코인이냐 하실 텐데, 근래 이 scam 코인이 시끄러우니까 저도 궁금해서 여러 커뮤니티나 사이트를 많이 찾아봤거든요. 요즘에 제가 시바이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시바이누 scam 코인 이렇게도 찾아봤어요. 그러다가 찾은 사이트인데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런 사이트가 나오는데 누가 뭐 코멘트 달아놓고 scam 감별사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 저도 처음 보는 사이트네요. 일단 바로 보시면 쭉 이십 년도 초부터 계속 익명으로 업데이트를 했고 좀 최근에 올라온 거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바이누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익명이 글을 썼다라고 돼 있고 이십일 년도 사월 이십사일에 이제 쓴 글인데 여긴 또 태국어로 되어 있어서 번역을 좀 같이 하면서 볼게요. 시바이누가 scam이라고 하면서도 새로운 백만장자가 탄생할 거라고 하는데 이게 시바이누가 조금씩 유명해지고 나서부터일 텐데 그래프로 한번 보면요. 사월 이십사일이 이때거든요. 아마 시바견이라고 유명해지면서 잠깐 밈코인으로 올라왔다가 쭉 떨어졌는데 이 사람 말처럼 백만장자가 탄생했었던 코인이죠. 그리고 좀 더 살펴보시면 도지 코인이라고 돼 있는데 제이의 도지라고 돼 있거든요. 이름은 잘 모른다고 하네요. 이게 제 생각에는 베이비 도지 같아요. 왜냐면 시기상 이때거든요. 이 사람도 당시에 정확하게 이름이 뭔지 몰랐던 것 같은데 또 보시면 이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팔월 삼십일일이면 베이비 도지가 그냥 아무도 모를 때, 그러니까 이 사람도 예측만 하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러고 위에 확실히 언급이 돼 있었던 게 지금 쭉 올라갔다가 이십삼 년도 팔월부터 진짜 많은 투자자들이 물려 있죠. 보시면 여기 구월 달에 내 말이 맞지 뭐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보면서 좀 소름 돋았던 게 이 사람 scam 코인 조심하라고 올린 거거든요. 좀 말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이 사람이 한 말을 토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스폰지밥 코인이라고 다들 아시죠? 이 코인인데 이 캐릭터가 스폰지밥을 따서 만든 거예요. 단기적으로 상승이 크게 나와주면서 이제 인기를 쭉 이어가서 스폰지밥 브이투가 나오는 건데 이 브이투가 scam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도 이거 보면서 좀 진짜 scam 코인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이 코인을 샀거나 받으려면 전용 웹사이트 가셔서 매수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게 얘네 전용 웹사이트인데 이거 지금 레이아웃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일단 staking 관련해서 지갑 연결하고 이더리움을 기반이다 하면서 사고 팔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이걸 잘 기억하세요. 이건 처음 보는 코인인데 스모그라는 코인이거든요. 이것도 보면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똑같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그냥 똑같아요. 복사 붙여넣기 한 것처럼 똑같죠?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그냥 똑같은 거 코인만 다르게 해놓고 이렇게 지금 프라이빗 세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똑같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물론 백 퍼센트 scam 코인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사실 여기에 투자를 하는 것보단 여러분들이 더 가능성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겠죠. 이런 거 꼭 유의해서 투자하셔야 하고, 여러분 모르시겠으면 저한테라도 여쭤보세요. 이런 거 샀다가 일억 벌기 전에 일억 날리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온 게 또 상승하는 코인들에 대해서 좀 예언을 미리 하고 있어요. 이십삼 년 팔월 삼 일에 봉크코인 언급을 했는데 이 사람이 진짜 소름 돋게 시기가 비슷하게 맞아 떨어지는 게 좀 걸릴 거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한 네 달 정도 만에 이 봉크코인이 작년에 칠천 퍼센트 넘게 갔었잖아요. 그래프상으로만 보더라도 엄청난 상승을 줬죠. 그리고 또 세이나 솔라나도 언급을 해줬거든요. 이건 한꺼번에 제가 볼 건데 이 사람이 작년 한 구월이랑 십이월쯤에 세이랑 솔라나 언급을 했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올해 지금 기준으로 세이가 육 개월 동안 오백 퍼센트가 올랐네요. 그리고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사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되게 신기하죠. 좀 소름이기도 하고. 일단 그리고 지금 남은 코인이 한 개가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일월 이십칠일에 올라왔어요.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 이것도 여기서 말한 코인, 그러니까 솔라나, 시바이누 이런 코인이거든요. 근데 보니까 커뮤니티도 되게 잘 돼 있고 거래량이나 지금 상승 중인 추세를 봤을 때 두 달 내로 좀 좋은 추세를 줄 것 같아요. 근데 이 코인, 이거를 제가 왜 가리냐면 이게 현재 업비트에 상장돼 있는 코인인데요. 지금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 그냥 오픈했다가는 시장가로 올라가 버리고 세력들이 만드는 차트가 무너져서 버리고 떠날 수도 있기 때문에 공개적인 곳에 공개는 어렵고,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생각 없이 오픈했다가 입소문이 한번 크게 나버리면 우리 구독자분들 다 같이 죽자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랬듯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육일팔 일일삼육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답장 드려서 종목 알려드릴게요. 대신 매도가나 비중은 못 잡아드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로 종목명만 알려드릴 거예요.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이백 퍼센트 정도만 수익 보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문자가 하루에 몇백 개가 오다 보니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서 하루 선착순으로 삼십 분께만 보내드려야 할 것 같아요. 못 받으신 분들은 죄송해요. 저도 노력하고 있으니까 좋게 봐주시고요. 또 신기한 사이트나 뭐 이런 음모론 있으면 여러분들이랑 같이 볼 테니까 언제든지 문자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돈 되는 정보로 찾아올게요.